안녕하세요. Nature AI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날 지구는 심각한 환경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매년 팔백만 톤 이상의 플라스틱이 바다로 흘러가고 기후 변화로 인해 이상 기후와 자연재해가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혁신적인 방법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 해결책 중 하나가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에이아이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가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네 가지 주요 방법과 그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기후 변화 예측 및 분석. 첫째, 에이아이는 기후 데이터를 분석해 지구의 변화를 예측하고 이를 기반으로 효과적인 대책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사는 AI 기술을 활용해 위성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열대우림이 얼마나 빠르게 파괴되고 있는지, 기후 변화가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정부와 환경단체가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기상 데이터를 분석해 극한 기후를 사전에 예측합니다. 예를 들어 딥마인드 딥마인드의 기술은 홍수나 가뭄과 같은 자연재해를 사전에 경고하여 피해를 줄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 소비 최적화. 둘째, 에이아이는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구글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데이터 센터의 냉각 시스템을 최적화한 사례로 유명합니다. 이 기술 덕분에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소비를 사십 퍼센트나 줄였고 그 결과 탄소 배출량 감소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마트 빌딩에서도 에이아이는 에너지 사용을 분석하고 필요할 때만 전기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에너지 낭비를 방지합니다. 이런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점점 더 많은 기업과 가정에서 채택되고 있습니다. 삼. 폐기물 관리와 재활용 혁신. 셋째, 에이아이는 폐기물 관리와 재활용 기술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엠피 로보틱스의 AI 기술은 쓰레기를 자동으로 분류해 플라스틱, 금속 종이와 같은 자원을 식별합니다. 이 기술 덕분에 기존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재활용할 수 있게 되었고 많은 폐기물이 매립지로 가지 않고 다시 자원으로 활용될 수 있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또한 플라스틱 쓰레기 추적에도 사용됩니다.
플라스틱 오션스 인터내셔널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플라스틱 쓰레기의 이동 경로를 분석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바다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사. 생태계 보호와 복원. 넷째, 에이아이는 숲과 해양 생태계를 보호하는 데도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드론과 에이아이 센서는 숲을 모니터링하며 불법 벌목과 산불 발생을 사전에 탐지합니다. 이 기술은 산림 파괴를 줄이고 생태계를 복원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해양 생태계 보호를 위해 에이아이는 바다의 온도, 산성화, 산호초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이 데이터는 해양 생물을 보호하고 기후 변화로부터 바다를 지키는 데 사용됩니다. 이처럼 에이아이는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제공합니다. 기후 변화 예측부터 에너지 효율성 개선, 폐기물 관리, 생태계 보호까지 에이아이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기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기술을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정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네이처 에이아이 채널에서는 에이아이와 환경 문제를 연결하는 다양한 사례를 계속 소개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